안녕하세요. 카플레이스 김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준비한 차량은 바로 기아 K7 차량 1세대 초창기 모델 이렇게 준비하게 되었어요. 일단 제가 먼저 이 차량 소개해드리기 전에 말씀드릴 점이, 일단 이 차량은 2.4 이제 240 디럭스 차량입니다. 디럭스 차량인데 지금 이 차량 이제 실내 옵션 빠진 게 거의 없어요. 일단 통풍 시트 빠져 있는 차량인데 이제 전자 사이드 파킹 브레이크랑 통풍 시트 빠져 있는데 이제 겨울철이라 이제 통풍 시트도 사용 많이 안 하는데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랑 이제 후방 카메라, 그리고 오토 에어컨, 그리고 하이패스 ECM 룸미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럭셔리 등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럭스 풀옵션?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K7 차량 자세한 정보 확인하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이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면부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 스크래치 여기 하단부에 살짝 있는데 그렇게 티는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디귿자로 이 차량 데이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일단 순정 할로겐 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안개등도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하지만 여기 앞범퍼에 약간 좀 미세하게 돌튀김으로 인한 이제 칠까짐 정도 조금씩은 있습니다. 그리고 본네트에도 약간 실기스가 좀 많이 보여요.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외판에 스크래치 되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돌고래 스티커 다 붙어 있다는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타이어는 5, 60% 정도 남아 있고요. 차량 휠은 지금 순정 17인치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엠블럼 VG 240 2400cc 등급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커버에도 약간 좀 생활기스 정도 아무래도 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앞도어랑 뒷도어에도 살짝 이제 문콕 생활기스 정도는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커터에는 따로 크게 문제되지는 않고요. 뒷타이어는 거의 한 70%, 60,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에요. 후면부 상태 확인할게요. 후면부 보시면은 뒷범퍼 여기 약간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후방 센서랑 후방 카메라 여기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범퍼 쪽에도 크게 스크래치 되어 있는 부분은 없고요. 이 차량 듀얼 배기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도 좀 따로 스크래치 없고 까진 부분도 없는 차량이고요. 차량 트렁크도 한번 보겠습니다. 대형 세단 차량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 잘 나와주고 있고 트렁크 청결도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우쉬. 자, 이렇게 비상 자키랑 스페어 타이어까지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도 볼게요. 조수석 측면부의 뒤에 쿼터에 약간 생활기스 정도 좀 있고요. 뒷도어랑 앞도어에 약간 스크래치로 인한 이렇게 돌고래 4마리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커버 이쪽에도 약간 생활기스 정도 있고 조수석 휀다 부분에도 따로 크게 문제되는 거 없고요. 조수석 앞라이트는 운전석 라이트랑 동일한 컨디션 유지가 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 상태도 이 정도면은 운전석이랑 동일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K7 차량 외관적인 상태 한번 빠르게 둘러보게 되었고요. 이제 바로 엔진룸 들어가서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7 차량 시동 걸어놓은 상태에서 엔진룸 열어봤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순정 할로겐 램프랑 디귿자 데이라이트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룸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가 잘 되어주고 있는 차량 같네요. 왼쪽부터 엔진룸 구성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 왼쪽에 냉각수통 장착되어 있고 냉각수 양도 충분하게 차 있는 상태입니다. 스티어링 오일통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워셔액 주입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 엔진 오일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진 오일은 지금 당장 교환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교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배터리 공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위에 에어필터랑 브레이크 오일 액도 상태 괜찮고요. 양도 지금 충분하게 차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에 퓨즈박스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빠르게 이 차량 엔진룸 구성 안내까지 도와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시동 걸어놨으니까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knocking 현상 없는 차량이고요. 이제 엔진 소리 정상적으로 잘 들려주고 있는 차량 같네요. 차량 엔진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게 되었고요. 이제 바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까지 한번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K7 차량 실내까지 한번 들어왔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순정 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오죠. 선명하게. 그리고 지금 버튼 시동이랑 이렇게 지금 실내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지금 바로 이제 실내 옵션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차량 핸들 이렇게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크락션도 잘 나와주고 있고, 지금 이제 핸들 리모컨 볼륨 조절 버튼이랑 모드 누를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핸즈프리 버튼이랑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차량 운전석에 파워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스피커도 일반 스피커가 아니고 따로 이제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스피커라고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어주고 있고 오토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제 주행거리 이 차량 이제 주행거리가 조금 많긴 해요. 약 23만 3,663km, 약 23만 3천 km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이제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순정 내비게이션이랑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풀 오토 공조기 장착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히터도 따뜻하게 잘 나오고 에어컨도 지금 틀고 있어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차량이네요. 블루투스 당연히 호환되는 차량이고요. CD롬이랑 지금 이렇게 내비 설정할 수 있는 버튼이랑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볼륨 조절 다이얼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마트키 구비되어 있고요. AUX랑 USB 포트 장착되어 있고 11V 시거잭 포트 여기 하단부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어노브 옆쪽에 컵홀더 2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위쪽 한번 비춰주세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뒤 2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선루프는 아쉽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실내 옵션까지 한번 다 안내해드리게 되었고요. 이제 마무리 영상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스펙이랑 차량 금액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카플레이스랑 함께 이 기아 K7 1세대 차량 외관적인 상태, 그리고 엔진룸이랑 엔진 소리, 실내 옵션까지 한번 체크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이랑 금액 지금 바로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차량 연식은 2010년식이고요. 차량 최초 등록일은 2010년 1월 25일에 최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차량 등급은 VG240 디럭스 등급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량 주행거리는 약 23만 3천 km 정도 주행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색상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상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연료 휘발유 연료 사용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사고 유무는 아쉽게 유사고 차량 판정 나 있는 차량이에요. 제가 이 차량 성능 점검표 한번 띄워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성능 점검표까지 확인하게 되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카플레이스에서 이 기아 K7 차량 추천해드리고 있는 금액은 저렴한 금액대입니다. 바로 350만 원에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금액이면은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량 구매 문의나 궁금증들 있으시면 편안하게 저희 카플레이스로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카플레이스에서 김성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